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요, 어, 웨이트 운동할 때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한 것 중에 하나가 호흡법이에요. 호흡법. 아, 호흡법이 정말 중요한데 제가 정말 간단 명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중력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바닥 쪽으로 이루어지죠. 그러면 우리가 점프할 때는 중력의 힘을 많이 받고 오히려 바닥에 내려올 때는 그 중력 때문에 더 가속도가 붙는데 호흡법은 딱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팔 운동을 해볼게요. 팔 운동. 자, 팔 운동을 할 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캔 무게가 위로 올라올 때 어떻게 되죠? 어, 더 힘들겠죠. 그래서 이때는 호흡을 뱉는 겁니다. 그리고 중력 쪽에 가까이, 그러니까 지상 쪽으로 가까이 갈 때 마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보세요. 마, 후, 그 다음에 마시고, 후, 마시고. 그러면 두 번째 어깨 운동을 해볼게요. 어깨 운동은 이게 더 힘든 거겠죠? 내려오는 게 훨씬 쉽겠죠? 그러면 후, 마시고, 예를 들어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이해가 되셨나요? 세 번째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등 운동. 등 운동을 할 때는 무게가 여기서 당길 때 후, 내릴 때 마시고. 이해되셨나요? 네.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왜냐면 농구 선수들이 점프를 할 때는 부상을 당하지 않아요. 대부분 착지 동작에서 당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중력 있는 지구로 가까워질 때, 무게가 바닥을 향할 때 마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우리가 호흡을 뱉으면은 힘이 빠지고 호흡을 마시면 왠지 더 긴장되잖아요. 해보세요. 그럼 뭔가 꽉 차 있는 느낌인데 빠져나가죠. 그래서 내 무게가 바닥을 향해 갈 때 대부분 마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후, 후. 그러면 이제 누워서 하는 가슴 운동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누웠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시고 후, 이렇게 되겠죠. 이해 못 하시면은 생각 좀 해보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